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리포터 지영 리포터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이 횡성인데 오늘 제가 소문을 살짝 들었거든요. 오늘은 먹방이래요. 먹방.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 먹방인데 횡성으로 왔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감이 오실 겁니다. 바로
그 어느 곳보다 활기가 넘치고 먹거리가 풍성한 이곳은 횡성 전통시장.
여기네. 한우, 한우 김밥? 김밥 아니? 김밥 아니?
저의 입을 즐겁게 해줄 주인공을 찾아 동분서주했는데요.
여기네. 여기야. 그쵸? 한우 우거지국 있네. 여기 맞죠? 여기도 아니에요?
도무지 어디에 숨어 있는지 못 찾겠다 꾀꼬리하던 그 찰나, 한 꼬마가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그 무엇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횡성한우 빵이요.
횡성하면 한우가 유명하잖아요. 한우 못지않게 하루에 수백 마리씩 사람들의 입속을 즐겁게 해주며 어느새 횡성의 명물로 자리매김해주고 있는 횡성 한우빵의 매력 속으로 출발합니다. 횡성시장의 사람들의 발걸음을 자석에 이끌리듯 멈추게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다양한 맛으로 속을 꽉 채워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다는 그것, 바로 횡성 한우빵입니다.
자, 드디어 이 횡성의 특산품이죠. 이 한우로 만든 한우가 들어갔다는 이 명물 한우빵이 나왔습니다.
먼저 한우 모양으로 시선 집중! 눈길부터 사로잡더라고요. 한우로 속이 꽉꽉 채워져 있어 얼른 제 입속으로 케이티엑스급으로 넣어봤습니다.
어? 너무 일단 내용물이 실하고 진짜 맛있네요. 요거 처음에 개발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거예요?
어, 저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이 조금 싫어질 때쯤 신랑이 그러면 요런 빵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갖고.
아, 그럼 그 전에 하시던 일도 예를, 예를 들어 뭐, 뭐 제과제빵 뭐 이런 쪽이나 요식업이나 이런 쪽 일을 하셨던 거예요?
아, 아니요. 저는 그냥 미용 업계에서 일을 했었어요.
남편분께서 약간 요리 이런 쪽으로 하셨나 봐요.
아니요, 저도 요리 쪽은 없어요.
누나들이 빵가게를 해보라고 할 정도로 빵을 너무도 좋아하는 남편 원추현 씨.
이거 팥도너츠 이거 좀 주세요. 이천 원 주세요.
지역마다 특색 있는 빵이 유행하면서 추현 씨는 빵을 먹을 때마다 횡성에도 특산물을 활용한 빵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
아, 이걸 뭘 할 수 없을까?
아내 강은 씨에게 슬쩍 말을 꺼낸 것을 시작으로 이, 삼 년간 혼자 연구 끝에 밀가루와 옥수수가루, 버터, 찹쌀가루를 섞어 드디어 반죽까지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게 뭐 저희가 하, 하, 해보자 해서 바로 나온 건 아니고요. 저희가 또 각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계속 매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 부부의 고민은 빵에 들어갈 소였죠.
네, 저희 횡성에 이제 어디 가나 이게 떡갈비나 불고기 이런 게 있잖아요. 짠단짠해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강은 씨 아이디어로 불고기부터 삭힌 고추와 김치를 넣는 등 무려 열 가지의 횡성 한우빵이 탄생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소를 개발하시고 반죽을 개발하시고, 아, 이게 바로 이, 예, 우리 바깥과 안에 이 콤비네이션.
횡성 한우를 넣어 빵을 만드는 아이디어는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봤을 법하지만 이들 부부에겐 막상 그것을 실천을 하느냐 생각으로 그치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요거 지금 자주 먹어요?
네.
어? 왜 자주 먹어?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laughs>
아, 두 개요.
두 개, 일주일에 두 개나 먹어?
네.
어우, 좋아요.
누군가는 이들 부부를 향해 무모한 도전 아니냐고 걱정을 했었죠. 하지만 그 무모한 도전이 결국 역작을 만들어냈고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게 뭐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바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도 맨 처음에 만들었을 때 좀 실패도 많았고, 그다음에 또 반죽도 이 모양이 나올 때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반죽 못 한다고 이제 와이프가 또 얘기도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실패가 있어야지만이 조금은 그래도 그게 또 성공하지 않을까.
지금은 미용실 다닐 때보다 수익면에서 낫지만 그만큼 지금이 있기까지 남몰래 흘려야 했던 눈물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 축제 때 또 와이프가 눈물을 흘린 적이 있었어요.
저희가 한우축제 때 횡성 특산물을 이용해서 축제에 나가자 해갖고 그때 횡성 더덕을 넣었거든요.
더덕
네.
근데 더덕하고 고기를 같이 볶아서 그거를 완전히 식지 않은 상태에서 냉장고에 넣은 거죠. 그랬더니 진, 그 딱 축제 하려고 딱 열은 순간 그 많은 고기들이 다 상한 거예요.
어.
그래갖고 진짜 그때 엄청.
많이 버려져.
아유.
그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도 혼자가 아닌 둘이 함께였기에 서로를 격려하고 맞잡은 손을 의지하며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횡성의 또 하나 명물로 자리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 어떤 분들이 횡성 놀러 왔다가 자녀분이 이제 한우빵을 사가셨는데 그게 <laughs> 엄마 나 한우 사갈게 이랬더니 그게 진짜 한우 고기를 <laughs> 사오는 건 줄 알고 불판 펴, 불판 펴놨는데 가니까 하, 한우빵이었다고.
네. 네. 네.
바쁜 와중에도 잠깐 시간이 나면 강은 씨가 꼭 배달 가는 곳이 있는데요. 근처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는 언니한테였습니다.
언니 나왔어. 어머, 왜 여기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강은 씨가 이십 대 초반부터 시작해 언니와 함께 십칠 년 동안 손에서 가위를 놓지 않았던 바로 그곳.
파마의 달인이야 진짜.
아, 펌의 달인이었다.
예.
아, 예.
예, 눈 감고도 바로.
아, 눈 감고도 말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알콩달콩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게를 하다가 갑자기 그만둔다고 해서 조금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서운했지. 조금 서운하지 않았지.
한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며 마음으로 의지했던 자매였기에 오히려 지금은 강은 씨를 응원하고 있는 언니.
아, 다 했다. 아, 두 개 남았다 그랬는데.
잡아보시지.
잡아도 봤죠?
아.
여기서 있다가 십칠 년 동안 열심히 하다가 자기 사업 하고 싶다 그래서 나가서 시작했는데 잘 되니까, 안 되면 또 그렇잖아요. 근데 잘 되니까 그걸로 난 만족하죠. 열심히 하니까 자기 일에.
언니 나 이제 갈 거야. 응.
아, 음, 열심히 해.
어, 고생해.
많이 벌어.
어, 어.
이렇게나마 잠깐의 시간을 통해 가족의 응원을 받고 돌아가는 강은 씨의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그렇게 완충된 에너지로 한우빵을 굽는 강은 씨와 추현 씨. 아이디어와 추진력이 남다른 남편 추현 씨는 요즘 새로운 걸 구상 중이라는데요.
저는 지금 그 한우 과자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아. <laughs> 어, 지금 약간, 약간 당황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요걸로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만족하고 싶거든요. 근데 벌써 어떻게 할지 다 구상은 하고 있어요. 근데 기계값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허락을 안 하고 있어요.
아. 아, 빵을 더 열심히 많이 파셔야겠네.
손발도 척척 강은 씨와 추현 씨 부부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횡성 한우 과자를 맛볼 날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시작!
자, 횡성한우, 횡성한우빵 사랑해주세요.
횡성한우, 횡성한우빵 많이 사랑해주세요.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세요.